그룹 아바의 나라 스웨덴은 그동안 상대적으로 한류 초기 단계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최근 한국 문화의 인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 한류 열풍은 자연스럽게 한국어 배우기 열기로도 확산하는 분위기인데요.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열린 케이팝 축제와 한국어 말하기 대회 현장에 이키아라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케이팝 선율의 여성 댄서들이 역동적인 안무를 선보입니다. 관객들은 스마트폰으로 조명을 밝히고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도 무대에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케이팝 축제가 열린 스톡홀름 오스카 극장은 공연 시작 한참 전부터 긴 줄이 이어졌는데 콘서트장을 방불케 할 만큼 열기가 뜨겁습니다.
I'm really interested in K-pop in general, and I also like to see other people perform uh, and dance and sing uh, to the songs I like to listen to.
스웨덴을 비롯해 노르웨이와 덴마크, 핀란드 등 북유럽 케이팝 팬들이 모여 노래와 춤 실력을 겨루는 케이팝 노르딕 페스티벌. 지난 오월 치러진 예선을 통과한 백오십여 명이 이날 본선 무대에 오른 겁니다.
Just because it's such a new experience and just connecting over something that we all like. So I think it's it's wonderful.
이렇게 다른 지역에 비해 한류 초기 단계로 평가되던 스웨덴에서도 케이팝과 K-드라마 등 한국 문화 콘텐츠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류 열풍이 한국어 배우기 열기로까지 확산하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멸치볶음, 김치찌개, 오이무침, 삼겹살하고 김치가 있었습니다. 그 김치찌개만 먹어도 배가 불렀는데.
스웨덴과 다른 한국의 반찬 문화부터
더운 날씨에 정말 필요한 것을 챙겨주신 그분의 배려에 놀랐습니다.
부산행 기차에서 한국인의 따스한 정을 느낀 사연까지 스웨덴 한국문화원에서 처음 열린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 스무 명이 그동안 갈고 닦은 한국어 실력을 뽐냈습니다.
I wanted to learn some new language, and I looked at some different ones. And then once I found Korean, it was the language, like the actual alphabet is so cool.
최우수상 수상자는 오는 시월 한국에서 열리는 세계 한국어 말하기 대회 결선에 스웨덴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I like K-pop, I like K-drama, I like all the stuff. I like the food in Korea and uh, yeah.
한국 문화는 좀 전통을, 오래된 전통을 잘 고수하면서도 또 새로운 트렌드에 맞게 굉장히 끊임없이 변화하는 면이 있어서 스웨덴 분들이 한국 문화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스웨덴 문화랑 굉장히 다르, 달라서 좀 색다르고 신선하다라는 평도 제가 많이 들었고.
지난해 북유럽 최초로 문을 연 스웨덴 한국문화원은 한국 영화와 음식, 웹툰 등 다채로운 한국 문화를 소개해 북유럽에서 한류의 저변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YTN 월드 이키아라입니다.